갤럭시 워치 8은 새로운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호불호가 크게 갈리고 있습니다. 어떤 사용자는 볼수록 예쁘다고 평가하는 반면 다른 편에서는 차라리 전작이 낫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여기에 전작 대비 최대 20% 인상된 가격이 공개되면서 이 가격이면 다른 제품을 고려하겠다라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 출시 전부터 여러 의견이 있었던 제품 갤럭시 워치 8에 대한 논란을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주목받는 디자인, 성능에 대한 평가, 그리고 가장 민감한 가격 문제까지 이번 갤럭시 워치 8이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쿠션 디자인이 세련되고 매력적이라는 칭찬과 함께 전통적인 원형 디자인을 선호하며 아쉬움을 표현하는 의견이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에 대한 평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능 개선을 고려하면 합리적이라는 의견이 있는 반면 핵심 부품인 AP가 동일한데 가격만 인상되었다는 비판적인 목소리도 높습니다. 객관적인 사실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쿠션 디자인입니다. 기존의 원형 디자인이나 사각 형태에서 벗어나 내 모서리를 부드럽게 처리한 새로운 형태입니다. 또한 두께가 눈에 띄게 얇아져 실제 착용감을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성능 면에서는 아쉬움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스마트워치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핵심 칩셋 AP가 전작인 갤럭시 워치 7과 동일한 엑시노스 W930을 그대로 탑재했습니다. 최적화를 통해 성능 개선이 있을 수는 있지만 많은 소비자들이 기대했던 새로운 칩셋은 아니라는 점이 아쉬움으로 꼽힙니다. 반면에 디스플레이는 최대 밝기가 3000니트까지 올라가면서 야외에서는 시인성을 크게 향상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문제인 가격은 모델에 따라 전작 대비 최대 20%까지 인상이 되었습니다. 이 가격 인상폭을 납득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온라인에서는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가 팽팽하게 느껴진다면 실제로 매장에서는 실물을 착용해 보시는 분들 중 의외로 생각보다 괜찮다 혹은 내 손목에는 이게 더 잘 어울린다 라고 말하는 분들의 비율이 조금 더 높습니다. 특히 워치를 패션 아이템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고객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AP가 동일하다는 점에 실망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칩셋 성능으로도 워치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는 데는 충분합니다. 일상적인 사용 환경에서는 전작 대비 성능 차이를 체감하기 어렵다는 것이 현장의 의견입니다. 오히려 이번에 새롭게 탑재된 구글 제미나이 AI 기능 같은 소프트웨어적인 변화가 실제 사용 만족도에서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기능이 갤럭시 워치 7에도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 지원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워치 7 사용자들의 업그레이드 고민은 깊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워치 4, 5 혹은 6 모델을 사용하고 있다면 이번 업그레이드는 충분히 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
얇아진 두께, 훨씬 밝아진 화면, 새로운 디자인 등 체감되는 변화의 폭이 확실하게 큽니다. 하지만 현재 갤럭시 워치 7을 큰 불만 없이 사용하고 있다면 이번 업그레이드가 필수적이지는 않습니다. 동일한 AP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 인상된 가격만큼의 혁신적인 변화라고 단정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갤럭시 워치 8 구매를 고민하고 있다면 이 두 가지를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갤럭시 워치 8의 디자인과 가격, 성능에 대해 온라인 여론과 현장의 의견을 종합하여 분석해 드렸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